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현대 대표적인 프리미엄 대형 세단인 그랜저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자, 앞에 있는 차는 그랜저 HG 차량이고요. 자, 차량의 스펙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그랜저 HG 노블 등급을 갖고 있어요. 300이고요. 3000cc의 어마어마한 엔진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현재 연식은 2011년식, 주행거리는 93,000km, 연식 대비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가장 잘 어울리는 블랙 색상에 그리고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실내에 이따 들어가시면 보이시겠지만 옵션까지 상당히 빵빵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군데도 없고요. 그 최근 정비 내역까지 갖고 있는 차량인데 소모품 웬만한 거 다 교체를 했어요. 오일류부터 해서 그리고 뭐 미미부터 해서 돈 들어갈 부분들은 싹 다 교체를 한 차량이고요. 자, 차량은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1,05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상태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전면부 보시면은 11년도에는 앞에 이 그릴이 신형 그릴이 아니었죠. 가로 그릴이었는데 지금 새로 포포스 그릴로 교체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좀 더 신형 느낌을 받으실 수 있게 깔끔한 디자인을 받으실 수 있게 지금 신형 그릴로 교체를 한 상태고요. 그 전면부에는 전방 감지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차량 관리 너무 잘해서 번호판까지도 상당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자, 라이트 부분 백화 현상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어서 조수석 측면 라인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일단은 앞에 휀다, 그리고 앞도 뒷도 뒤에 휀다까지 영상을 통해서 천천히 확인 한번 해보시면은 문콕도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는 상당히 깔끔한 외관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는 테두리 부분에 뭐 앞쪽 휠도 동일하지만 뒤쪽 휠도 테두리 부분에 약간의 생활기스가 보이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뒷타이어 지금 현재 잔여량 같은 경우에는 한 70% 정도 남아 있고요. 70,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앞타이어는 한 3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자, 뒤에 트렁크 쪽 라인으로 넘어갈게요. 뒤에 후면부 보시게 되시면은 일단 뒤에 머플러는 양쪽으로 쌍으로 듀얼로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뒤에도 후방 감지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하단부에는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안에는 옷걸이와 그리고 우산 두 개가 있습니다. 요거는 전차주분이 좀 두고 가신 건데 혹시나 필요하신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여기다가 그냥 그대로 뒀고요. 요거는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하단부로 보시면은 스페어 타이어 그리고 타이어 공구 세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관리 상태, 자, 파손된 거나 뭐 오염됐거나 해진 부분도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죠. 트렁크 관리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 짐 실으실 때 이 하단부에 걸치면서 쓱 밀면서 긁힐 수도 있지만 그런 용도로 만들기도 했어요. 하지만 그런 부분들까지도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측면 라인 넘어갈게요. 이쪽도 동일하게 뒤에 휀다, 뒷도어, 자, 앞도어, 앞에 휀다까지 확인해 봤을 때 뭐 어디 흠잡을 거 없이 뭐 휠 상태도 지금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시면서 주행을 하셨는데, 가까이에서 봤을 때, 정말 가까이에서 봤을 때 도어 쪽에만, 여기만 뭐 손으로 만져지지는 않습니다. 손으로 만져지지는 않지만 이쪽에 살짝 미세한 기스가 보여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영상 속으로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 정말 자세히 봐야 됩니다. 자, 이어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일단 시트 상태 먼저 확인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시트 등받이부터 이제 엉덩이 닿는 부분 쭉 보시면은 틀어지거나 해진 부분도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주행을 하시고 탑승을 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심지어 이제 그랜저 차량들은 시트가 잘 구겨져요. 근데 이 정도의 상태면은 지금 상당히 양호하게 잘 관리를 하셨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조수석 시트 같은 경우에도 보시는 것과 같이 뜯어지거나 해진 부분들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죠. 자, 이어서 바로 실내 안에 탑승을 해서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키는 메인 키와 보조 키까지 포함을 해서 자, 총 2개가 있는 상태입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소모품 정비까지 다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시동 걸었을 때 뭐 엔진 떨림이라든지 미세한 떨림조차도 잘 느껴지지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상당히 깔끔하게 시동이 잘 걸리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정확한 키로수는 지금 93,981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지금 기름 한 3칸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자, 그리고 핸들에는 우드 핸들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요즘 날씨 많이 춥죠? 네, 겨울철에 상당히 유용하게 이용할 수 있는 핸들 열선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간단한 핸들 리모컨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과 동일하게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자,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시면은 자, 정품 이제 현대 디스플레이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그리고 하단부로 보시면은 각종 이제 내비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과 그리고 에어컨 버튼들이 구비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 차량에는 공기청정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기어봉 옆쪽으로 보시면 전차 파킹과 오토 홀드 버튼, 그리고 뒷좌석 전동 커튼 버튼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제 연식이 지나면서 이 커튼이 고장나는 차들이 많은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잡소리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더디게 움직이는 것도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감지기 on off 버튼과 운전석 통풍 시트, 조수석 통풍 시트, 운전석 열선, 조수석 열선 3단으로 조정 가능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상단부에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ECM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앞에는 블랙박스가 있는데 와, 엄청 크네요. 블랙박스가 좀 어떤 제품인지 모르겠지만 좀 좋아 보이는 걸로 좀 보여주고 있고요. 자, 앞에 블랙박스, 뒤에도 블랙박스가 있는데 two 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상단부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네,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상당히 잘 작동을 하죠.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상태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먼저 확인 한번 해볼 건데요. 뒷좌석도 뭐 해주거나 틀어진 부분들 보이지 않고 있는 상태죠. 자, 그리고 반대편도 동일하게 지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시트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도어 쪽으로 보시게 되시면 양쪽 도어에는 이렇게 수동식 커튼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햇빛 가리개 용도로 이용할 수 있는 수동 커튼이 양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뒷좌석 공간은 그랜저 타보셨던 분들은 알지만 이제 국내에서 생산되는 차량, 이제 우리나라의 이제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이 상당히 넓죠. 그래서 전혀 불편함을 느끼실 리가 없어요. 웬만한 SUV보다도 더 넓은 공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하죠. 자, 그 뒤에는 오너형 차량답게 뒷좌석 리모컨까지 구비가 되어 있는데요. 양쪽으로 열선 2단으로 조정 가능하고요. 그 뒷좌석에서도 차량의 간단한 기능들과 오디오 조작할 수 있게 버튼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이렇게 보신 것과 동일하게 간단한 수납 공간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 상태와 실내 그리고 트렁크까지 같이 확인 한번 해봤는데요. 자, 차량 시운전 한번 해보면서 차량의 간단한 스펙 설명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처음에 차량 출력 테스트, 그리고 제가 주행을 하면서 차량을 출력을 내면서 기아가 변속이 될 때, 변속할 때 미션에 혹시나 충격이 있는지까지 같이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단은 나가는 게 밟는 대로 역시 휘발유 3000cc라서 그런지 엑셀을 밟는 대로 진짜 뭐 더디게 뭐 슬로우 걸리는 것도 없고요. 출력이 지연되는 느낌도 없고 밟는 대로 그대로 속도가 올라가는 느낌 바로 납니다. 엔진 상태도 지금 조용하게 낡게 얇은 소리로 정숙하게 RPM 올라가는 소리가 들려주고 있고요. 이질감 느껴지는 소리 전혀 들리지가 않고 있습니다. 그 기어 변속 자체도 변속이 됐는지도 모를 정도로 부드럽게 스무스하게 잘 되고 있어요. 자, 일단은 차는 상당히 지금 잘 나가는 상태고 엔진 상태, 미션 상태도 짱짱하지만 일단은 차가 얼마나 제동이 잘 되는지 제동 장치까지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신 것과 같이 제동까지도 상당히 스무스하게 잘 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카메라맨이 갑자기 제동을 해서 몸이 앞으로 조금 쏠리긴 했는데 상당히 지금 잘 멈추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중간중간에 자, 이렇게 그냥 브레이크를 팍팍 밟아도 쇼바에서도 소리가 전혀 나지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다시 제가 차량 앞으로 가서 차량 엔진음 한번 들려드리면서 간단한 스펙 설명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차량의 엔진룸 보고 계시는데요. 엔진룸 지금 자체는 뭐 따로 입고를 해서 세척을 했던 흔적은 보이지는 않고 있고요. 지금 자체가 그냥 그전 차주분이 상당히 잘 관리를 하시면서 사셨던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먼지 자체도 거의 보이지 않고 있는 상태로 상당히 깔끔한 엔진룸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엔진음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음도 지금 상당히 정숙하죠. GDI 엔진을 탑재하고 있긴 하지만 상당히 정숙한 엔진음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뭐 소모품 관리까지 상당히 잘하시고 미세누유도 없는 차량에서 그런지 엔진 미션 상태는 정말 최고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차량의 스펙 간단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현대 그랜저 HG 300 노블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차량 연식은 2011년식, 주행거리는 93,000km 탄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도 없는 차량, 그리고 실내 뭐 통풍 시트라든지 열선부터 해서 각종 풍부한 옵션과 그리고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가장 인기가 많은 블랙 색상에, 그리고 그릴까지도 신형 그릴로 교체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앞에 있는 차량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1,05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앞에 있는 차량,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있는 차량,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알아보시는 차량, 구매 예정이신 차량이 있다고 하셔도 위에 번호 연락 주시면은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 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